후보물질 합성 과정은 역경의 연속이지만 그래도 희망이 보이는 뭔가 끝이 없는 시리즈물인 것 같아요. 세상에 없는 새로운 물질을 제 손으로 제가 합성할 줄은 저도 몰랐는데 아마 인생도 똑같지 않을까요? 지금 그 순간순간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합성신약팀에서 삼 년째 근무하고 있는 박소민입니다. 직업 특성상 다소 생소하고 또 어려울 수 있는 단어들을 제가 사용을 해야 하는데 최대한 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신약 개발의 전체 프로세스 중에 가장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고 개발 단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이 후보물질이 없으면 다음에 평가도 진행할 수 없으니까요. 네, 저는 가장 중요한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신약 연구는 생명체에 특별한 작용을 가지는 화합물을 발견하고 후보화합물을 설계하고 또 합성을 합니다. 그렇게 합성한 물질을 가지고 다양한 팀들과 협업을 해서 평가하고 또 임상 단계에 진입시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새로운 의약품을 연구 개발하고 그 의약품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확인하는 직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재난영화 시리즈물이요. 후보물질 합성 과정은 역경의 연속이고 또 끝이 없죠. 실험은 집에서 할 수 없기 때문에 퇴근 시 로그아웃. 저는 육 개월이 걸렸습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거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느리지만 끝까지 목적지까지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아직은 없었어요. 소맥의 비율이 완벽하다. 어, 대학원 의약화학 연구실에서 석사를 이수하면서 자연스럽게 제약업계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 세상에 없는 새로운 물질을 내가 처음으로 합성하는 것이 흥미로워서 지금의 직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취준생 시절에 아무래도 가장 힘들었던 거는 이제 저의 신분에 대해서 물어보, 물어봤을 때가 가장 기억이 남는데, 제가 이제 운동을 하려고 헬스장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저의 신분을 물어보시더라고요. 학생이냐 뭐 직장인이냐 물어보셨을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 저는 부모님께 가장 먼저 알렸고, 어, 이제 진짜 학생을 벗어나서 뭔가 사회인이 된다는 설렘에 그냥 기, 기뻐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추천합니다. 끊임없는 도전 정신을 포함해서 개인의 성장도 함께 얻을 수 있는 직무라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정답을 위해서 느리지만 꾸준히 계속 방법을 찾으니까요. 세상에 없는 것을 만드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기대했던 후보물질의 결과가 예상과 다른 경우가 많아서 노력 대비 결과가 항상 보장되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또 이뤄냈을 때의 성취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또 약을 만든다는 거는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신규 화합물의 개발에는 합성보다는 평가에 더 많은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실제로 인비보 동물실험 평가에 대한 항목이 더욱 세분화가 되었고, 또 평가 기준에 대해서 다양한 논의도 현재 이루어지고 있어요. 시행착오는 있을 수 있지만 최고의 약물을 찾기 위한 사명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장갑, 실험복, 안전화입니다. 나를 지키기 위해서는 보호구를 반드시 착용을 해야 되고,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건 안전인 것 같아요. 어, 실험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제 몸에 약품이 튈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마다 항상 저는 실험복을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몸을 보호할 수가 있었어요. 저는 아무래도 실험을 하다 보니까 실험에 실패하는 일이 당연히 많이 있는데, 실험에 실패하고 또 그 원인을 만약에 찾게 된다면 그거는 성공할 수 있는 어떤 발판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다행이고 또 기쁜 일입니다. 어, 회사에서 제공하는 음료 그리고 과자 등 간식을 제 서랍에 다람쥐처럼 쌓아두고 틈틈이 먹고 있습니다. 어, 아쉬웠던 순간, 실수했던 순간이 한두 개가 아닌데 그 중에 하나를 꼽자면 제가 주문 실수를 한 적이 있어요. pipette tip이라고 우리가 과학 시간에 흔히 볼 수 있는 스포이드랑 비슷한 micro pipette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과 같이 쓰이는 일회용품이 pipette tip이란 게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백 개를 주문을 했어야 했는데 백 개씩 들어있는 박스 열 개를 주문한 적이 있어요. 아마 당분간은 pipette tip은 재주문은 하지 않아도 되겠죠. 네, 저는 대학원에서 의학과학을 전공을 하면서 최대한 실험적인 경험을 많이 쌓으려고 했고, 어, 실험실에서 천연물을 전합성을 했는데 그에 관련된 논문도 작성을 하게 됐습니다. 이 부분이 제가 면접을 진행을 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좋아해 주신 것 같고, 또 현재 일을 할 때도, 어, 그때의 경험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컴활 자격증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컴활 중에 피피티는 사용 빈도가 높지만 다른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생각보다 많이 사용하지는 않아서 자격증에 대해서 너무 집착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것보다 회사가 주력하는 연구 분야가 무엇인지 공부하고 또 신약 개발 직무와 자신의 전공의 연관성을 파악하는 게 하나의 꿀팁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대학원에서 이제 합성을 주로 했는데 이제 회사에 입사를 하다 보니까 합성 외에도 다른 팀들과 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전합성 및 의약화학에 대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최대한 많이 쌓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마 신약 연구 직무가 없다면 지금의 코로나처럼 신규 질병에 대한 대처를 할 수 있는 신약 개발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우리는 건강하게 살 수 없을 거예요. 새로운 질병도 아마 계속해서 생겨날 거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약이 필요하고 따라서 저의 직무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입니다. 내가 만드는 것은 이 세상에 처음으로 합성되는 물질이기 때문에 넘어야 되는 허들이 많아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 허들을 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되는데 분명 연습하고 또 뛰고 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 허들을 넘어서 더 멀리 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 느리더라도 끝까지 가봅시다. 화이팅!